몽즈 고생했습니다. 대표님 고생하셨습니다.
어, 그래, 고생했다.
우리 헤일리는 점심도 굶었습니다.
와서 뭐 태국에 뭐 콧구멍 바람 한 번 못 넣고 가네. 충남에 전시 온 것 같아.
No.
아, 지금 아침인데 확실히 오늘 사람 많네. 여기가 한국관이고 공중비책이 이번에 부스를 여덟 개 정도 터가지고 엄청 크게 멋지게 나왔습니다. 오늘 확실히 사람이 많다.
두둥 둥 두둥. 변신 완료. One, two, three. <laughs> 응? 빠르게 해야지. <laughs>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. 네, 맞습니다. 지금 저 인형하고 와가지고. 네. 잘 먹겠습니다.
이거 주세요. 저분도 하나 드리고 사진 찍어줘.
맞습니다. 어. 아, 이제 명함 달라 해라. <laughs> 응?
관계자 것 같아요. 관계자가 막 코스모폴 영상 좋은데요?
Hey, pleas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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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즈, 몽즈, 고생했습니다. 아, 레디?
아, 저 찍는 중이야.
구독과 좋아요. 뭐?
오늘 토요일입니다. 마지막 날은 진짜 한산합니다. 오늘 특히 토요일이기도 하고, 그리고 그냥 마실 나온 일반 소비자들이 이제 물건을 사가려고 쉽지 않네요.
No.
저희는 어쨌든 오늘 마지막 날 한, 한, 한두 시간 정도 남았는데 이미 지금 철수를 하신 분들도 계시고 짐을 싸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또 열심히 또 바이어와 상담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다 각자의 방법으로 지금 이제 전시회를 마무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또 뭐 이렇게 빨리 가는 것도 차 밀리기 전에 가는 것도 방법입니다. 마지막 날에 이 그 정신이 없기도 하거든요. 저희가 이번 태국 전시회 삼 일을 함께 했고 어, 뭐 좋은 바이어들도 많이 만났고 또 마지막 날은 조금 너무 일단 뭐 살려고 캐리를 끌고 살려고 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조금 아쉬웠고, 또 뭐 아까 전에 뭐 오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, 팔십오 퍼센트까지 할인해서 파는 브랜드도 좀 보니까 안타깝기도 하였고, 아무튼 좋은 또 이번에 경험을 하는 또 전시회였던 것 같습니다. 미스틴이라는 이 브랜드가 뭐 지금 태국에서 제일 유명한 브랜드라고 하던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틴트가 되게 특이하게 생겨가서 이렇게 되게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. 자, 아무튼 이제 저희도 전시회를 마무리하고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육일 태국 시간으로 오후 다섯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저희는 전시회 삼 일 일정을 잘 소화하고 칼같이 <laughs> 공항으로 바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공항까지 한 시간 소요 예정입니다. 토요일이라서 차가 많이 막힐 것 같아요. 안 배고파? 왜 헤일리는 점심도 굶었습니다.
피곤합니다.
분명히 본인이 배가 안 고프다 했거든요. <laughs> 대표님 고생하셨습니다.
어, 그래, 고생했다.
아, 너무 막히고.
와서 뭐 태국, 태국이 뭐, 뭐 콧구멍 바람 한 번 못 놓고 가네.
태국에 티급자도 저는 솔직히 지금 태국 아직도 어떤
솔직히 나
태국 온
나라인지 모르겠어요.
태국 온지 모르겠다.
것 같지가 않고 그냥 충남에 전시 온 것 같다. 이렇게 해서 다음에 올 때는 우리가 좀 휴양을 즐길 수 있는 여행을 오면 되지.
좋은 바이어들 일정 미리 잡아놓고 와야죠.
음, 그래.
이제 출장 마지막 날 영상 기록을 마무리하겠습니다.
바이바이.
바이.